자, 갑시다. 안녕하세요. 아, 재민이라고 합니다. 오늘 찍게 될 영상은 포켓몬 퀘스트 원하는 포켓몬을 만들어 보자 를 가져와 봤는데요. 어, 꼬마돌 왔네. 안녕. 안녕. 아, 이럴 때가 아니지. 제가 재밌는, 외국에서 재밌는 포켓몬 퀘스트 관련 사이트를 발견했어요. 무엇이냐? 얍! 자, 이렇게 생긴 사이트가 하나 있거든요. 포켓몬 퀘스트. 이게 무엇이냐? 포켓몬 퀘스트 레시피라고 하는 사이트인데, 그 레시피? 요리가 들어가나? 라고 한 요리 관련 사이트인가? 맞습니다. 관련 포켓몬들의 요리 재료, 요리와 관련된 포켓몬들 정보들을 전부 다 보여주는 사이트인데요. 노멀 타입이 좋아하는 요리를 만들었을지, 노멀 타입 포켓몬 중 어떤 타입의 뭐가 어느 확률로 나오느냐 라고를 알려주는 확률까지 이렇게 완벽하게 계산된 포켓몬 퀘스트 전용 사이트인데요. 제가 요걸 이용해서 오늘 제가 원하는 포켓몬 한번, 일단은 잠만보를 한번 만들어 보겠습니다. 예전에 만들었다 실패했는데 이 사이트만 있으면 잠만보를 얻을 수 있는 확률이 대폭 증가하겠죠? 잠만보가 뜰 확률이 높은 요리만 만들면 되는 거니까. 근데 여기서 잠만보 어떻게 찾나요? 어, 여기 눌러보면 잠만보 여기 있네. 뭐 이런 거 어떻게 일일이 확인하나요? 라고 할 수도 있는데, 옆에 types, 이건 types고요. 옆에 보시면 포켓몬이 있죠. 포켓몬을 보시면 원하는 포켓몬을 가장 높은 확률로 볼 수 있게 이렇게 목록이 나와 있고, 저는 당연히 잠만보를 클릭해야죠. 저 잠만보를 이렇게 요리하면 삼, 삼 점 구. 이를 위해서 다른 조리 재료도 있는데 일 점 팔, 다른 제 다른 다른 영 점 영칠? 오, 좀 늘어났죠. 확률 오 점 십일, 오 점 십일, 오 점 십, 오 점 일일, 오 점 일일, 오 점 일일. 어, 다시 줄어드는 것 같네요. 여기가 가장 높은 등급의 재료인 것 같네요. 여기 꿀꿀꿀꿀 버섯, 꿀꿀꿀꿀 큰 뿌리, 이 두 개를 가지고 한번 잠만보 요리를 만들어 보겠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지금 들어간 재료들 가지고 이렇게 만들어 봤는데요. 그럼 이제 사냥을 해서 등급을 올려야겠죠? 지금 제가 포인트가 별로 없긴 하지만 다시 채워서 사냥을 해보겠습니다. 사냥하는 장면은 솔직히 지루하시겠죠? 스킵할게요. 얍! 자, 요리를 다 채웠습니다. 여섯 번 다 썼죠? 과연 여기서 사이트가 알려준 대로 요리를 했더니 과연 제가 원하던 잠만보가 나올까?
한번 클릭해봅니다. 또 캔카 나오면 죽여버릴 거예요. 캔카 굉장히 많아요. 저 캔카만 세 마리예요. 여기서 캔카도 나오거든요. 옐로우 네모 루루 카레. 노란 계열인데 잠만보가 왜 노란 계열이냐 근데? 가다! 잠만보! 따!
또 캔카 나오면 죽여버릴 거야.
아, 하나가 남아있어. 가다! 옐로우 네모 루루 카레! 나오라 잠만보! 캔카
또 캔카 나오면 죽여버릴 거야.
우와! 우와! 개쩐다. 우와! 와, 희귀한 포켓몬 캔카가 두 마리나? 아니? 대단하잖아. 오. 희귀한 포켓몬 캔카가 두 마리나? 캔카가 두 마리나? 어, 너무 좋다. 캔카 키워야겠다. 너무 좋잖아. <laughs> 이런 씨발. 야, 이 사이트 제대로 된 거 맞냐? 야! 완전 마, 말한 대로 했는데, 야, 캔카가 십사 퍼센트 확률이거든요? 그러면 가장 높은 확률도 아니야. 원래 같으면 이, 이, 피카츄 떠도 좋았다, 야. 피카츄라도 뜨지, 야. 캔카만 말이 돼, 이게? 아니, 십사 점 이 퍼센트, 야. 십팔 점, 십팔 점, 십팔 점이 있어요. 위에도 똑같아. 십팔 점, 십팔 점, 십팔 점 있는데, 아니, 캔카만 나와. 이거 뭐냐고! 그럼 마지막으로 잠만보 한 번만 더 시도해보고, 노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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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노랑 이걸로 하겠습니다. 잠만보 마지막으로 한 번만 더 시도해보고, 다른 희귀한 포켓몬 라프라스 시도해보겠습니다. 얘는 사 퍼요? 사 퍼 에반데. 좀 내리다 보면 확률이 더 높아지지 않을까요? 에? 줄어드네요. 어. 야, 잠만보보다 더 낮으면 어때? 영 점 영육 퍼센트! 장난해. 근데 넌 뭔데 이렇게 희귀하냐? <laughs> 메타몽 쓰지도 않은 거. 자, 한번 만들어 볼게요. 잠만보는 똑같이 만들면 되죠. 꿀? 어, 꿀? 어? 꿀이 하나 부족한데? 꿀이 하나 부족한데? 그럼 얼음부터 만들어 봅시다. 차가운 바위, 돌돌, 블링 블링, 블링 블링 열매를 넣습니다. 꿀이 부족한 건 어쩔 수가 없죠. 잠만보를 뽑으면 무조건 꿀이 필수적으로 들어가야 되거든요. 잠만보가 달콤한 걸 좋아하기 때문에 돼지 새끼라 어쩔 수 없죠. 팀 편성 들어가서 가라! 리사이클.
이것도 하나 정도는 가라. 꿀 하나라도 나오겠죠, 여기서? 자, 라프라스 뽑아보겠습니다. 가다! 나 사실 잠만보 마음에 안 들었어. 노멀 타입, 타입도 하나밖에 없는데 왜 이렇게 귀해? 감히? 라프라스 뽑겠습니다. 어, 라프라스는 얼음, 물. 얼마나 타입적으로 좋아. 이런 걸 뽑아야지, 그죠? 돌이 더 많으니까 돌 두 개 들어가는 재료. 블링, 블링. 전 여러분 옛날부터 잠만보가 싫었어요. 샹로무 새끼. 뒤룩뒤룩 살만 쪄가지고. 갑시다. 이것도 가. 왜 라프라스가 뜰까요? 가다! 하! 굉장히 좋아. 라프라스는 굉장히 좋은 포켓몬이라 굉장히 좋은 요리에서 나올 거야. 간다! 라프라스! 그렇지! 쉘러! 좋아요. 이게 라프라스가 뜨는 징조예요. 라프라스 등껍질이 쉘로의 껍질이랑 비슷한 재료로 만들어져 있어. 즉, 하나를 덜 까면 라프라스가 나오겠죠. 가라! 흐아! 아니!